근데 사실 이게 잘못 나온 거거든요.
와. 네? 사장님이 추천해주는 거 멘트 너무 똑같아요.
어, 잘하시.
제가 다 전달해놨어요.
뭐를요?
뭘 전달을 해, 거짓말.
뿅.
사장님하고 언니는 옷장에 어디 옷이 제일 많아요? 저희 집 옷을 많이 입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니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퀸즈스퀘어라는 도매 상가에 왔어요. 상가 측의 협조를 받아서 이 도매 상가를 좀 싹 둘러볼 거예요. 제가 옛날에 봄인가? 또 한번 찍었었는데, 작년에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도 저희가 도매 상가 통째로 털어보면서 같이 랜선 쇼핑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같이 둘러보면서 약간 사입하는, 쇼핑하는 느낌으로 한번 같이 둘러볼까 합니다. 지금 여기 상가 앞에 나와 있는데 여덟 시에 문을 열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뿅! 지금 상가 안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아직 오픈 시간대여서 손님이 많이 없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는 구독자분들 댓글 이벤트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꼭 봐주세요. 어디부터 보지? 지금 삼 층부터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매장들이 엄청 많아요.
어.
어, 여기 엄청 특색이 강한 매장이 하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옷 좀 봐도 될까요?
네.
스타일이 완전 확고하네요. 지나가다가 눈에 너무 띄어가지고. 사장님 혹시 옷 잘 나가는 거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마네킹 입혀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잘 나가고요.
아, 네네. 근데 한번 걸쳐봐도 돼요? 어! 아, 이거 팔이 이렇게 배색이 된 거구나. 너무 예쁘다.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네, 저 구독자예요.
아, 진짜요? <laughs>
지금 딱 입고 오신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입고 가도 되나? <laughs> 입고 도망가기. 어, 예쁘다. 여러분, 원래 도매 매장은 사실 입어볼 순 없어요. 근데 제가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입어봤는데 너무 예뻐요. 많이 판매한 옷 있으세요, 혹시?
제가 오픈 한 오 년 차인데 지금.
어, 네네. 아, 그 이거 오 년 동안 파신 거예요?
네, 지금 제가 그만 만들고 싶은데 사실 계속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드는 건데
<gasps> 와. 어. 어. 이걸 오 년 전에 만드셨는데 지금까지?
음.
그럼 혹시 장수로는 몇 장을 판매되셨어요?
몇만 장 되지 않을까요?
와, 몇, 하긴 오 년이니까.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잘못 나온 거거든요.
와. 응. 네? 왜, 왜 잘, 응.
사이즈가 원 사이즈로 가야 되는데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어, 근데 딱 봐도 조금 타이트해 보이긴 해요.
네, 그래서 스몰 미디움으로 갔는데 그게 좀 대박이 났어요.
응. 네, 잘 가십니다, 사장님.
네.
네, 저 그러면 또 다른 데 좀 돌아보러 갈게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와, 예쁘다, 그치? 딴 데 또 가보자. 여기 보니까 무슨 핑크 색깔, 막, 마롱? 마카롱인 줄 알았어. 마카롱 색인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옷 좀 보려고.
아, 천천히 보세요.
네, 뭐.
이번에 새로 오픈했거든요.
아, 새로 오픈하셨어요?
네.
안 그래도 매장이 훤하더라고요. <laughs> 어떤 옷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어요?
지금 캐릭터가 유행하시는 거 아시죠?
네.
곰돌이 같은 것도 귀여운 느낌으로 많이 나가거든요. 빨간색도 있고, 그리고 소매 쪽에 벌룬으로 디테일도 넣었거든요.
귀여워요. 거. 아,
그래서 좀 더 귀여움을, 귀여움이 강조돼요.
예, 아, 이렇게 있을 땐 몰랐는데 마네킹도 입었다. 귀엽다. 저런 흰색 치마랑 입으니까.
이게 입으면 더 귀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냥 옷만 보는 것보다.
그니까요. 입어볼까요?
<laughs> 입어보셔도 돼요.
입어볼까요?
네.
한번 입어봐야겠다. 원래 도매 매장에는 거울이 없어요. 그쵸?
네, 맞아요.
원래 없어. 근데 요즘 있는 데도 많은데 원래 이렇게 도매 오셔가지고 입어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진상입니다. <laughs>
완전 귀여운데요?
본, 본인 옷이라서 지금.
<laughs> 아니, 찰떡, 찰떡인데요, 완전?
귀여워, 귀여울 것 같아. 난 거울이 없어서 안 보여.
아, 거울 저희가 그럴 줄 알고 숨겨놨어요.
아, 어, 어, 이쁘다. 같이 잘 나가는 코디 있어요?
스커트나 이런- 아니면 이런 거 청바지 같은 거 많이 나가거든요.
어, 어, 청바지 예쁘다.
로로 팬츠 같은 거? 이런 거 레이스 스커트라 많이 해서 입거든요.
어, 어, 이렇게 귀엽게.
네.
그냥 청바지 안에 입고 레이어드로 해도 귀여워요.
네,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레이어드 하면 너무 이쁘겠는데?
그쵸. 그냥 보시는 것보다 훨씬 낫죠.
네, 훨씬 예뻐요. 아, 네. 도매도 입어볼 수 있으면 더 많이 해갈 텐데, 그쵸?
그쵸.
근데 또 그런 게 있어. 거래처 사장님들은 딱 보면 알아. 판매 많이 하신 분들은, 그쵸?
손해본인지.
이쁜 옷을 딱 보면 알더라고. 사실 얘는 왜 이러고 있어요?
아, 지금 옷 갈아입히고 있었어요, 마네킹.
아, 그래요?
네.
<laughs> 새로 오픈한 매장 치고 옷들도 굉장히 구색도 딱 괜찮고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사실 사철 필요하거든요, 여자들이.
맞아요.
한 세 개, 네 개 사놔야 돼. 깔별로 딱 이렇게. 너무 잘 봤어요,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감사드리죠.
저 그냥 갈까요?
네? 아, 뭐, 뭐라고 드려야 되나?
갈까요, 입고? <laughs> 아니, 아니. 네, 사장님 그러면은 대박 나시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쁜 옷 많다, 그치? 아까 그 나 곰돌이 티 사실 따뜻해서 입고 가고 싶었어. 저희는 이번에 또 다른 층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층은 올라오니까 분위기가 좀 다른 느낌이다, 그치 언니? 삼 층보다 좀 더 이렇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매장들이 되게 예쁘네요. 이거 봐, 라운지도 있고. 한번 쭉 둘러볼까? 여태 언니 캐주얼한 거 봤으니까 저런 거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네, 옷 좀 봐도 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입고 있는 건 어디 있어요? 어, 아, 안에 이렇게 입으신 거구나.
하라고.
어, 귀엽다. 아, 얘네들도 신상이에요, 얘네가 다?
네, 신상이에요.
봄 신상?
네, 다 봄 신상.
아, 그러면 지금 거래처에서 좀 잘 나가는 옷 뭐 있어요?
약간 코로나라서 이제 사람들 이제 외출 잘 안 하잖아요.
어, 집콕룩 편한 거.
네, 네, 그래서 네, 편한 거 이런 것도 언니 잘 나가요.
아, 귀엽다.
어.
평소 취향은 막 이런 옷 좋아하는데 요즘은 진짜 나갈 데가 없으니까 편한 건 좀 찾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니까요.
그래서 이 매장도 이런 옷을 이제 또
요즘은 진짜 이런 맨투맨도 잘 나가고 이것도 귀엽다.
어, 어, 이것도 귀엽다.
청바, 청바지.
프릴 달려있어서.
응.
어.
마네킹 입혀놓은 아이들이 이제 잘 나가는 상품들.
아, 주력 상품 한번 보자.
응.
예쁘다, 이런 것들 다. 언, 그러면은 손님들 이제 왔다 갔다 하실 때 언니 이렇게 입고 있으면 훨씬 판매가 잘 돼요?
있으면은 많이들 보고 들어오세요.
아, 진짜 완판녀네요, 그러면?
아니. <laughs> 언니, 어, 이런 셋업이나
<laughs> 언니, 언니, 저 하나 추천해주세요. 셋업? 어.
이게 콘소 이런 많이 입는다고.
어, 맞아 맞아 이런 거.
아, 그래? 그런 거야?
<laughs> 어.
그러면, 자, 어, 귀엽네. 한번, 한번 입어볼게. <laughs> 어, 입으니까 핏이 넉넉하고 너무 예쁜데?
예쁘다.
어, 예쁘다. 어, 이런 직조도 좀 고급져. 그리고 두께감이 엄청 이렇게 얇아서 조금 저렴한 느낌이 아니고 되게 고급진 느낌? 하루에 가장 많이 팔아본 옷 있어요? 어, 가장 많이 판매된 옷.
약간 원피스 이런 거 잘 어울려가지고.
어울리, 아, 완판녀가 맞네.
<laughs>
<laughs> 언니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은 에스컬레이터 앞집 한번 볼까? 네, 사장님한테 뭔가 옷 추천 받고 싶어요, 느낌을.
아, 저한테요?
네.
지금 현재로 보면 마네킹들 다 제일 잘 나가는 거죠.
아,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사장님이 코디 해놓으신 거예요?
저희 와이프가 있어요.
아, 또 사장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와이프가 하셨구나.
지금 와이프는 육아 중이라서.
아, 사장님은 육아 안 하세요?
와이프 저는 하죠. 낮에 번갈아 일도 해요.
아, 육아는 하고 일은 안 하시고. 아. <laughs>
전체적인 전체적인 흐름을.
잘 나가는 제품 추천 좀 해주세요.
제일 잘 나가는 거는 다 디피가 되어 있어요.
멘트가 지금 되게 똑같아. 마네킹이 입고 있고 나는 흐름만 본다.
큰 흐름만 보기 때문에
전체적인 엘리베이터 앞에 있으면 엄청 잘 되지 않아요?
똑같아요. 어디 있던.
아, 그래? <laughs> 아, 언니들 입은 옷도 되게 예쁘고.
네.
그러면 언니가 좀 추천해주세요.
마.
사장님이 추천해주는 건 신뢰가 안 가요.
사장님이 추천해주는 거 멘트 너무 똑같아요.
어, 잘하지 진짜.
제가 다 전달해놨어요. 제가
뭐를요?
뭘 전달을 해 거짓말.
제가
언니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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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잘 나가요 언니.
여기 아, 진짜요? 근데 언니 몸매빨인 것 같은데?
아니야 언니 날씨는 잘 나가요.
<laughs> 예쁘다. 지금 거래처에 딱 들어가자마자 반응 대박이다 이런 거 있어요?
아 대박이다. 언니가 입고 있는 거는 좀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세트.
반응 대박. 어, 어 이쁘다. 아, 여기는 딱 느낌이 이런 셋업 느낌으로 특이하고 디테일 많은 것들이 잘 나가는구나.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이런.
이것도 몸매 좋은 언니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 집은 근데 그런 거 없어.
아, 그럼 확실해요 언니?
아 그냥 입으면 일단 몸매가 좋아 보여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최고예요? 사장님 최고.
제가 봤을 때 아 이거다.
아, 사장님이 봤을 때. 그럼 사장님이 이 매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잖아요.
그죠. 큰 흐름만 보는 거죠.
네, 큰 흐름을 중에서 이번에 내가 진짜 이거는 주력했다 하는 상품 있어요? 아, 진짜 진짜. 알겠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옷 좀 보려고요.
네, 천천히 오세요.
네. 네, 사장님이세요? 네, 사장님.
아, 맞아요.
아, 사장님하고 직원분.
<laughs> 네.
아, 네. 디피도 되게 깔끔하고 예뻐서 지금 어떤 옷 제일 잘 나가요, 사장님?
가바딘. 지금 동생이 입은 바지랑 그다음에 트렌치 이제 봄이니까 네이비다가 이제 저렇게 블루톤.
아. 아, 요렇게? 아, 어, 저거 톤 너무 예쁘다. 차분하니.
네.
직장인 분들이 되게 많이 사실 것 같은데? 어.
아, 맞아요. 좀 연령이 한 삼십 대 초반, 네.
어, 삼십 대 초반부터 되게, 어.
중후반 요즘 애들.
그럼 사장님은 도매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니요, 저 직원 생활 오래 하다가 이제 한 이 년 됐어요.
네. 아, 그럼 동대문 시장 자체는 엄청 오래 있으셨겠네요?
오픈한 지. 네.
그러면 사장님 여태 계시면서 진짜 많이 판 옷 있으세요?
보거 바지에 여기에 막 줄 그어져 있는 거, 뭐 청자켓 이런 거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어. 어. 몇 장까지 팔아봤어요?
만장?
만 장?
네.
와, 장.
한 품목에. 아.
아,
자,
사장님하고 언니는 옷장에 어디 옷이 제일 많아요? 어, 솔직하다.
인터넷, 그다음에 음,
어, 그러니까.
저희 집 옷을 많이 입어요.
이 언니 데려가야 돼. <laughs> 언니들 그러면 이런 코디하는 노하우 있어요? 디피 코디하는?
뭐 깔맞춤?
응. 깔맞춤 어떻게 어떻게?
깔맞춤. <laughs>
톤 on tone,
어.
음.
톤 톤으로 맞추는 게 일단 좋고 옐로우 컬러에 맞춰서 하의를 입는다던가.
음. 예를
어.
맞아요.
들면은 얘가 노랭이잖아요.
어. 어.
얘가 지금 노랭 색깔 바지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입어도 괜찮잖아요.
어, 어, 이쁘다.
이거 이뻐.
맞아.
노랭이.
아니, 안 그래도 내가 아까 지나가다가 디피가 좀 색감이 너무 안정적이어서 딱 들어왔거든요.
네.
네, 오늘 너무 잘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언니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 화이팅이요.
수고하세요.
아, 뚜바이.
네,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
<laughs> 사장님들이 다 너무 유쾌하시다. 저는 지금 좀 힘들어서 좀 뭐 마실 걸 마시고 돌아보려고요. 여기에 카페가 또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마실 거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 층에 이렇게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가 오 층까지 여성복이 있고 육 층에는 모피가 있거든요. 빨리 쭉 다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조명 받아서 엄청 잘 나오는데? 셀카 찍으면 딱 아니야? 일단 커피 나왔어요. 전 먹고 당 충전을 하고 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먹어.
이거는 오가닉 데님으로 만들었어요.
오가닉 데님이 뭐예요, 언니? <laughs> 사장님 핏 진짜 끝장나는 거 하나 보여주세요.
딱 입고 있잖아 오늘 오늘을 위해서.
이거 이미 봤어요.
아, 봤어요.
네.
저 솔직히 말하면 이 원피스 자체가 그렇죠.
봤어요. 네.